스트레칭 한다 그러면은 우리의 근육이 전체적으로 잘 늘어나서 유연성이 좋아지고 그 안에 여러 가지 혈액순환이라든지 결과적으로 파워도 좋아지고 몸이 더 좋아질 거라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하게 되는데요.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굿볼 메서드를 가르치고 있는 굿볼 아카데미 대표 이동신입니다. 이번 영상은 스트레칭에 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오늘 함께 해주실 분은 노원 굿볼 스튜디오의 윤하경 원장님이십니다. 어, 보통 우리가 스트레칭을 한다 그러면은 어, 제가 한번 이 세라밴드를 가지고 비유를 드려볼 텐데요. 잡고 한번 늘려 보시겠어요? 이렇게 스트레칭 한다 그러면은 우리의 근육이 이렇게 지금 빨간색 세라밴드처럼, 네, 그만하셔도 됩니다. 네, <laughs> 지금 전체적으로 잘 늘어나서 유연성이 좋아지고 그 안에 여러 가지 혈액순환이라든지 결과적으로 어떤 파워도 좋아지고 몸이 더 좋아질 거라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하게 되는데요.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건강을 위해서 가장 많이 하는 운동법이 스트레칭인데, 오늘 제가 그 스트레칭의 문제점에 대해서 조금 신랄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세라밴드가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로 이루어진 건 아마 많은 분들이 상식적으로 알고 계실 거예요. 어, 이렇게 밝은 색은 잘 늘어나고 어두운 색은 잘 늘어나지 않는 조금 타이트한 상태로 이렇게 만든 게 세라밴드인데요. 어, 지금 이렇게 밝은 색과 그 어두운 색, 즉 단단함과 부드러운 재질을 같은 비율로 놓고 이렇게 늘렸을 때 어떻습니까? 밝은 색이 더 잘 늘어나죠? 이걸 제가 혹시 하면은 혹시 뭔가 트릭이 있지 않나 생각할 수도 있기 때문에 <laughs> 우리 원장님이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한번 한 십 센티미터 정도 같은 비율로 네, 이렇게 잡고 한번 늘려 보실까요? 네, 이렇게 늘리면 당연히 이건 상식이죠. 밝은 색이 더 잘 늘어납니다. 이게 더 부드럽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게 동시에 지금 늘리셨는데 어, 왼쪽은 그대로 멈추고 오른쪽 어두운 색만 한번 늘려볼까요? 어두운 색 쪽을 늘려도 보시다시피 밝은 색 쪽이 더 잘 늘어나죠. 자, 그러면은 반대로 어두운 색을 멈추고 반대 밝은 색을 늘려보겠습니다. 결과는 똑같죠? 아까 처음처럼 동시에 한번 늘려볼까요? 예, 동시에 늘려도 여전히 밝은 색이 잘 늘어나죠.
이게 바로 스트레칭의 문제점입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제가 말씀드려 볼까요? 자, 그러면은 제가 이 가슴 근육, 대흉근이라고 하죠. 예, 보통 대흉근은 이 흉골에 붙어서 이렇게 팔, 상완골이라고 합니다. 이 뼈에 부채살 모양으로 이렇게 그 모양이 형성이 돼 있는데요. 이 대흉근 스트레칭을 많이들 하시죠. 원장님 한번 대흉근 스트레칭 왼쪽 한번 해보실까요? 왼쪽 쭉. 네, 이런 스트레칭을 많이 하죠. 그죠? 이 각도별로도 하고, 현대인들이 앞쪽이 많이 수축돼 있기 때문에 이 대흉근 스트레칭을 많이 하실 거예요. 현대인들이 이렇게 앞쪽이 많이 수축돼 있기 때문에 이걸 습관적으로 많이 하시기도 하고, 또 체형을 교정하기 위해서 어떤 뚜렷한 목적을 가지고 집중적으로 이 스트레칭을 하기도 하는데요. 어, 그걸 한번 제가 비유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원장님 한번 잡아 보실까요? 흉골에 하나를 잡고 하나는 손에 잡아서 이렇게 스트레칭을 아까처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고르게 근육이 늘어날 거라는 기대를 가지고 이렇게 보통은 스트레칭을 하는데요. 어, 현실은 이렇지 않다라는 거죠. 아까 잠깐 우리 다른 색깔의 세라밴드로 이렇게 우리가 실험을 했듯이 현실에서는 이렇게 불균형하게 조직이 변화가 일어난다는 거죠. 오히려 손상을 더 유발할 수 있다는 거죠. 이 근육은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근육 섬유와 그 다음에 그 근육이 뼈에 붙기 위한 전 단계 tendon, 즉 힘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힘줄은 좀 단단하고 근육 섬유는 부드럽죠. 그걸 비유를 하면은 이렇게 비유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 가슴 쪽 대흉근 섬유가 이렇게 노란색이고 힘줄이 이 지금 까만색이라고 한다면은 이렇게 이렇게 비유할 수 있겠죠. 근데 이 상태에서 한번 늘리면 어떻게 될까요? 아까 실험했다시피 이렇게 되죠. 실제적으로 우리가 현실에서 이 가슴 근육을 짧게 하고 체형을 앞으로 숙였을 때 문제를 일으키는 주된 원인들은 사실은 이 매듭을 진 이 부위와 이 짧은 tendon 이 부위에서 일어나거든요. 우리 몸은 이렇게 부드러운 근육 섬유와 단단한 힘줄이 만나는 이 지점에서 무리하게 손상을 하거나 수축하는 과정에서 상처가 많이 나고 그 부위가 많이 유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부위 때문에 실제적으로 전체적으로 안 늘어나는 그러한 문제가 발생되는데, 이 가슴 근육 스트레칭은 안 늘어나는 이 부위를 늘리는 게 아니고 이미 건강한 이 가슴 근육 조직만 더 늘리는 그러한 잘못된 점이 있다라는 거죠. 한번 세라밴드를 이용해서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자, 원장님 이걸 가슴 쪽에 대고, 자, 이런 식으로 자, 이걸 좀 짧게 대보세요. 이런 식으로. 자, 해서 한번 스트레칭을 흉내내서 한번 가정하게 늘려보세요. 네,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실제적으로 공간이 열리고 풀어져야 될 이 부위가 아니고 멀쩡한, 건강한, 이미 건강해서 스트레칭을 할 이유가 없는 이 노란색, 즉 근육 섬유 부위만 이렇게 늘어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스트레칭을 해도 근육 섬유가 늘어나기 때문에 가동 범위는 더 커집니다. 그래서 이걸 착각하는 거죠, 사람들은. 어, 뭔가 더 많이 가동 범위가 커졌기 때문에 더 유연성이 커지고 더 건강해졌다라고 착각을 한다라는 거죠. 하지만 현실은 건강한 조직을 더 손상한 결과로 늘어났기 때문에 오히려 이러한 스트레칭을 하고 난 뒤에 근육의 힘이 더 빠지고 체형이 더 무너지는 결과를 낳는다라는 거죠. 그러면 어떠한 대안이 필요할까요? 정확하게 매듭지어지고 짧아지고 상처난 이 부위만을 자극해서 전체적으로 부드러운 움직임이 일어나게 하는 뭔가의 방법이 필요하겠죠. 그게 굿볼 메서드입니다.